알버스 덤블도어 역의 리처드 해리스가 사망하면서 마이클 갬본이 배역을 이어받았습니다. 부드럽고 인자하게 연기한 리처드와 달리
Love, Harry.
마이클은 조금 딱딱하고 불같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큰 혹평이 따랐죠.
Put your name in that goblet of fire.
소설에서는 침착하게 물어봤다라는 내용이 있고 덤블도어의 분노는 가짜 무디를 밝힐 때 드러나면서 그의 강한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는 역할을 맡기에 설정 붕괴가 아니냐는 의견이 많았어요. 게다가 마이클이 연기는 대본으로 하는 것이라는 철학으로 소설을 읽지 않았다는 인터뷰를 남겨 해당 논란에 불을 지폈습니다.
Harry Potter!
그런데 이 변화는 감독의 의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해당 모습이 다뤄졌던 4편에서는 해리가 죽음을 직접적으로 목격하고 볼드모트의 부활이 공식화되는 아주 어두운 순간이에요. 덤블도어에게 감정적인 성격을 부여함으로써 해리가 기댈 곳이 없는 상황을 만들어 음모에 떠밀려가는 모습이 더욱 심각하고 위태롭게 보이기 위한 연출이었죠. 이렇게 보면 마이클은 감독의 요구대로 완벽한 연기를 보여줬던 거예요. 그럼에도 저는 원래 성격이 계속 떠오르더라고요.
All those who live without love.
여러분은 이 모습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